네, 지금 트랙스크로스오버 차량 와이퍼입니다.
되네.
제 와이퍼,
와이퍼라고 하니까 와이프 같잖아.
예, 그 리필 고무, <laughs> 리필 고무 제가 교환할게요. 트랙스크로스오버 차량의 그 와이퍼는 운전석은 육백오십, 그리고 조수석은 사백 밀리미터짜리입니다. 그리고 타입은 B 타입 비 십일, 비 십사인가? 예, 비 십, B 타입이고요. 이게 좀 안 좋은 타입, 별로 없습니다. 타입이. 이거 참고하시고요. 그 리필 고무를 작업하실 때 기스 안 나게 하는 방법을 제가 찾아냈습니다. 와, 이게 참, 이게 어, 어려운 거면서도 쉬우면서도 그렇게 어렵진 않으면서도 제가 기스 안 나게 하는 방법 찾았거든요. 자, 한번 보세요. 이 그 요 우리 와이퍼 끝에 부분 플라스틱 있죠? 플라스틱, 이 플라스틱을 최대한 바깥으로 잡아당기십시오. 잡아당기면 이렇게 공간이 벌어집니다. 이 공간을 좀 많이 넓히세요. 공간을 최대한 이렇게 넓히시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위에서 이렇게 빼주시면 되는데 아직 공간이 너무 작아요. 그러니까 더, 더 공간을 만들어 주시고, 공간 이렇게 쭉 빼주시고, 그 다음에 요 이 리필 고무를, 아, 고무를 빼주시면 돼요. 그러면은 이렇게 빼시면 빠집니다.
맞아.
우와, 이렇게 빠졌습니다. 빠졌죠? 기스 안 나게 하는 방법 제가 찾아냈습니다. 와, 왜 이걸 몰랐을까? 자, 그리고 리필 고무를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무 제가 조립하겠습니다. 조립하려면 여기 공간 있죠? 이 공간 사이로 넣으시면 돼요. <laughs> 바로 조그마한 공간, 어, 영 점 오 센티미터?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공간만 있으면 이 사이로 이렇게 리필 고무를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
되는 거였어. 안 되는 줄 알았어.
와, 쉽죠? 기스 안 나게 하는 이 리필 고무 바꾸는 방법. 자, 이렇게. 자, 됐고요.
다시 딱 밀어 넣으면 돼.
네, 여기서 이제 안쪽 이렇게 넣으시면 똑 됐죠. 이게, 이게 핵심 포인트였습니다. 이 공간 만드는 거. 그러니까 이걸 전체적으로 뺄 필요 없어요. 요 플라스틱 있죠? 요 플라스틱 빼지 말고 공간만 이렇게 만들어 놓고 영 점 오 센티미터 공간만 만들어 놓고 하십시오. 그 다음에 다 했다 그러면 손 밀어 넣으시면 들어갑니다. 깔끔하죠? 여기도 깔끔하고. 그래서 리필 고무 다 완성. 음, 성공하십시오.
다시 끼워.